이 낙엽송은 지름이 30cm 정도 되는 그 낙엽송인데요. 이렇게 낙엽송은 곱게 자랍니다. 이렇게 한 30m 정도 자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단 부분은 여기가 습한 지역이어서 이렇게 이끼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이거는 낙엽송 방울입니다. 좀 촘촘하고 크기가 작습니다. 이렇게 촘촘하고 크기가 좀 작죠, 낙엽송 방울은. 그리고 여기는 소나무 방울입니다. 솔방울이죠. 솔방울은 좀 크기가 크고 좀 드문드문 돼 있죠. 이렇게 바로 옆에 봤더니 이렇게 소나무 새싹들이 올라왔습니다. 소나무, 이렇게 소나무 새싹이 올라왔죠. 여기도 방금 올라온 새싹 같습니다. 이렇게 소나무 새싹. 와.